안녕하세요. 배구 국가대표 김연경입니다. 여자 배구 엠비씨와 함께 응원해주세요.
좋아요. 완전 때리키죠. 고마워요, 감독.
배구 선수로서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어, 올림픽 어, 메달이라는 거를 어, 항상 얘기를 했었고, 지금도 올림픽을 가장 어, 크게 어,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, 제 연봉을 보고 너무 어, 놀라는 어, 구단들도 많고 에이전트도 마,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제가 감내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쨌든 저는 어, 내년에 있을 올림픽에 어, 최고의 컨디션으로 제가 어, 마지막으로 정말 어, 꿈꾸고 목표했던 거를 어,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역대 최강, 대한민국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 김연경과 센 언니들을 소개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배구 국가대표 주장을 맡고 있는 김연경입니다.
우리에게는 그녀가 있습니다. 배구의 메시, 신장 백구십이 센티미터, 타점이 삼 미터가 넘으며 서브 속도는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. 상대팀마저 찬사를 보내게 만드는 배구 완전체 김연경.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배구 기적의 사 강 진출을 이끌었고 배구 선수로서 최고의 위치에 올랐지만 그녀에게도 이루지 못한 단 하나의 꿈이 있죠.
뭐 해외 진출도 했고, 뭐 거기서도 뭐 엠브이피라든지 많은 것을 해봤는데도 뭐 국제대회에서 뭐 아직 메달이나 이런 뭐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뭐 제가 은퇴하기 전에 꼭 풀어야 될 숙제인 것 같기도 하고, 뭐 색깔 관계없이 뭐 금은 동 중에 하나만이라도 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.
더 이상 김연경 원맨팀은 없습니다. 사 년 전보다 한층 성장한 포스트 김연경 세대의 대표주자, 서브 여왕 김희진.
수평으로 날아오다 뚝 떨어지는 플랫 서브는 그녀의 전매 특허. 강력한 서브와 고비 때마다 나오는 결정타. 한 방이면 충분하죠.
네, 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거기에 보답해서 저희가 열심히 땀 흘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. 하지만 귀여운 외모로 사랑받는 V리그의 최강 철벽녀, 센터 양효진.
솔직히 잘 모르겠고요. 어, 인기가 많은가요? <laughs>
국내 리그 칠 년 연속 블로킹 일 위, 세계 예선전 블로킹 전체 이 위의 거미손이죠. 대표팀의 믿음직한 기둥, 그녀가 있어 든든합니다. 겁없는 막내, 이천십사 십오 시즌 V리그 신인왕, 레프트 이재영.
어, 새롭기도 하고 뭔가 긴장감도 있고 많이 떨려요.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어, 꿈이죠. <laughs> 아, 저한테 너무 어려워. 나 이런 거 진짜 어렵단 말이에요.
그리고 신예들의 뒤에선 베테랑 언니들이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죠. 서른여섯 살 최고령 세터 이효희와 콤비 염혜선, 꾸준히 도맡아온 베테랑 리베로 콤비 김해란, 남지현까지. 사십 년 동안 이루지 못한 꿈을 향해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의 센 언니들, 이제 출격 준비는 끝났습니다.
많이 응원해주세요.
Come here to hurt you now, I can't stop. I want you to know that it doesn't matter where we take this road. Someone's gotta go.